사회에 첫발을 내딛는 모든 청년들에게 힘과 용기를 전하고자 합니다. 새로운 시작은 언제나 설렘과 동시에 두려움을 안겨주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도전의 의미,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실패는 성공으로 가는 과정 중 하나입니다. 작은 용기를 내어 도전하면 그 한 걸음이 미래의 자신을 바꿀 것입니다. 작은 목표의 중요성. 큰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작은 목표부터 시작하는 것이 좋아요. 차근차근 쌓아올린 성취감이 여러분을 더 단단하게 만들 것입니다. 끈기와 인내, 힘든 순간이 와도 포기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꿈은 그만큼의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인내하며 나아가면 세상도 여러분의 노력을 인정할 것입니다. 현재를 즐기기, 지금 걷고 있는 이 길은 인생에서 단 한 번뿐입니다. 현재를 즐기며 경험을 쌓아가세요. 그 모든 경험이 결국 큰 자산이 될 것입니다. 청춘은 불안하지만 여러분은 해낼 수 있습니다. 스스로를 믿고 앞으로 나아가세요. 여러분을